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는데 아침부터 분위기가 좋지 않았죠. 자, 킴시황 토큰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거는 우리 채굴하고 있는 파이 앱을 누르시고 월렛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하단에 토큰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바로 위에 testnet이 떠요. 그걸 누르면 바로 보이는 이 화면으로 들어옵니다. 자, 상단에 보면은 모어 토큰이 보이죠. 이걸 누르면은 다양한 토큰들이 테스트를 위해서 발행이 되었습니다. 자, 페이지를 한 2, 3페이지 넘어가다 보면은 바로 이 킴시황 토큰이 보일 거예요. 개발자 루크님의 가이드를 통해서 영광스럽게도 발행이 되었습니다. 자, 아이콘이 보이는데 저는 한글로 만들었어요. 한글로 만든 유일한 토큰입니다. 지금 현재 무료로 1인당 10,000개씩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아무 때나 고정 댓글 보시고 카톡방 비번 치고 오셔가지고 요청을 하시면 배포를 무료로 다 드립니다. 사용하시다가 혹시 또 모자라면 또 요청을 하시면 리필도 10,000개씩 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요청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킴시황 토큰을 받으면 어디에 사용하냐? 이 토큰을 내 지인들한테 전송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시듯이 다른 토큰과 교환도 됩니다. 그리고 다른 토큰과 두 개를 묶어서 유동성 풀에 제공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런 풀들이 다 testnet으로 진행되고 있지만 나중에 mainnet으로 나올 거예요. 그때는 우리의 실제 파이코인 그리고 실제 돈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mainnet으로 나오는 유동성 풀은 상당한 시간이 걸려야지 출시가 될 겁니다. 그 사이에 이렇게 킴시황 토큰 가지고 연습해보는 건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자, 오늘도 스케줄대로 하나씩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먼저 화면에 보시는 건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상단의 파란 선이 역사적인 신고점 되겠습니다. 자, 확대를 해보죠. 자, 제 평단이 여기 85,500달러인데 여기를 정확하게 찍고 올라갔어요. 참 신기하죠. 저는 매도를 여기 200선 내려오고 있는 부근에 매도를 하려고 계속 따라다니고 있었는데 한번 쭉 올리면 한 13% 정도 수익을 보고 팔아야지 하고 있는데 아침부터 난리가 났죠.
뉴스가 또 나왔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온 것 같아요. 제가 평균 한 6% 7% 수익 구간이었는데 지금 뭐 본전 찍고 다시 올라갔잖아요. 자, 이렇게 비트코인이 똥을 싸는 바람에 우리 파이에도 영향이 많이 갔겠죠. 안 봐도 뻔합니다. 파이코인 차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우리 파이코인 차트로 들어왔습니다. 확대를 해보죠. 자, 역시나 안 봐도 드라마죠. 자, 연필을 가져와서 항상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빨간 선 200선 되겠고요. 시간은 4시간 봉입니다. 자, 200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쭉 가고 있었는데 지금 꺾였죠. 다시 밑으로 고개를 이렇게 내렸어요. 자, 제일 중요한 거, 200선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현재 위치가 여기죠. 그렇게 되면 200선 아래로 다시 자리를 잡았어요. 자, 어제까지만 해도 위에서 이렇게 횡보하는구나, 뭐 괜찮았는데 하루 상간에 비트코인이 내려가면서 뭐 이렇게 밑으로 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죠. 어쩔 수가 없는 숙명인 것 같아요. 정말 다른 모양으로 가려면 어떤 그 코인의 호재가 막 지속된다거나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대부분의 모습은 비트코인을 따라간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알트코인의 대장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자, 현재는 200선 밑에 부근에 가깝게 있기는 하지만 좀 짜증나죠. 위에 있었는데 지금은 밑에 있다. 밑에 있으면 어때요? 올라오기가 또 상당히 힘이 듭니다. 어떻게든 여기서 또 시간을 민기적거려서 여기서 만나야 돼요. 만나서 올라가 줘야 돼요. 이렇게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우리 파이코인 카페로 들어왔습니다. 자, 먼저 카페 보기 전에 우리 파이코인이 무슨 유럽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는지 뭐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제가 OKX 거래소를 전부 다 확인을 해봤어요. 한번 지금부터 한번 보세요. 이거는 한번 보고 가야겠죠. 자, 여기 상단에 주소를 한번 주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okx.com, 이게 바로 우리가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OKX 거래소입니다. 자, 여기서 트레이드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 현물거래 스팟 나오고요. 그리고 선물거래 퓨처스도 나오죠. 이렇게 다양한 메뉴들이 쭉 나옵니다. 이게 이제 OKX의 공식 홈페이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스팟으로 들어가 볼게요. 스팟은 현물입니다. 한번 보죠. 자, 스팟으로 들어와서 이 코인을 한번 검색을 해봐요. 파이로 한번 쳐볼게요. 자, 파이를 쳤어요. 자, 그러면 현물이 어떤 게 나오나 보면 파이 USDT 나오고요. 그리고 파이 터키 리라가 나옵니다. 이건 이제 화폐 단위예요. 그리고 파이 USD가 나오고요. 이거 달러. USDT는 이제 테더라고 부르고 달러랑 마찬가지입니다. 그 밑에는 USD, 밑에 USD도 달러입니다. 중간에 이제 생뚱맞게 터키 리라가 낑겨 있어요. 요 정도만 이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뭐 무슨 유로 이런 거 없죠. 이게 이제 공식 OKX 홈페이지입니다. 자, 이번에는 OKX 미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주소창을 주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보시면은 끝에 OKX 미국 보이죠? 여기서 역시 trade 메뉴에 마우스를 갖다 대보죠. 자, 뭔가 허전하죠? Spot, 현물 거래밖에 없어요. 자, spot으로 들어가 보죠. 자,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이 나오고 있고 코인에서 파이를 검색해 볼게요. 자, 파이를 검색했는데 파이코인이 없습니다. 미국에서 운영되는 OKX 거래소에는 파이가 상장하지 않았어요. 확인하셨죠? 자, 끝으로 이번에는 OKX 유럽으로 가봅니다. 다음. 자, 상단에 확인하시면 주소창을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okx.com 끝에 OKX 유럽이 보입니다. 자, 여기도 trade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보죠. 허전하죠? 자, 여기도 OKX 미국과 마찬가지로 현물만 있습니다. 현물 한번 눌러보죠. 자, 유로가 이제 표시되고 있죠. 여기다가 파이를 쳐봅니다. 자, 파이가 나왔어요. 여기는 이제 파이 유로 거래쌍이 보이고요. 그리고 파이 USD 달러도 되네요. 자, 그렇다면 파이 유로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일봉으로 바꾸고 차트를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졌고 축소를 쭉 해보면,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상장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의 파이코인 차트 유로로 표시되는 거. 자, 언제 상장했는지 보면은 여기 첫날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되겠죠. 지금 하단에 날짜가 나오고 있습니다. 25년도 3월 7일에 상장을 했어요. 뭐 11월 28일에 뭐가 상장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바로 확인이 되시죠? 이 파이코인 유로로 거래하는 거. 지금 보시는 화면은 OKX 거래소 유럽 버전입니다. 지금 아래에 날짜를 확인하세요. 3월 7일로 정확하게 적혀 있습니다. 3월 달에 상장이 된 거예요. 그렇게 쭉 흘러서 현재 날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11월 28일에 뭐를 기대했던 분들은 이거를 보면 이제 확실하게 아시겠죠? 3월 달에 이미 OKX 거래소 유럽 버전에서는 상장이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더 이상 상장할 그런 게 없죠. 자, 화폐는 유로를 쓰고 있습니다. 자, 더 이상 이상한 소문이 나오면은 안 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OKX 거래소 3개를 본 겁니다. OKX 거래소의 메인을 봤고요. 그리고 OKX 거래소 미국도 봤고요. OKX 거래소 유럽도 봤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게 파이코인 화폐 유로로 거래되는 차트를 보고 계신 겁니다. 자, 이렇게 팩트 체크를 해봤습니다. 카페로 들어가 보죠. 다음. 자, 오늘 카페 총 인원 6201명 계속 늘어나고 있죠. 자, 하루 중에 글이 얼마나 올라왔나 한번 보죠. 3페이지 눌러볼까요? 3페이지는 없고, 자, 2페이지 중간쯤에 왔네요. 자, 그러면 하루 동안 1페이지 반 정도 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글이 좀 줄었죠. 자, 오늘도 글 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파이마왕님이 올려주신 글, 현재 시간 코인마켓캡 기준 코인별 시총 1위에서 20위까지 도달하기 위한 파이 가격, 요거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코인의 목표 시가총액별 필요 가격 top 20등 계산 기준, 파이코인의 순환 공급량 제공해주신 데이터 기준인 약 83.3억 파이를 사용했습니다. 자, 순위를 보면은 뭐 1등은 역시 비트코인이고요. 쭉 내려가서 스텔라는 16등이네요. 그리고 미국 코인 헤데라가 20등에 있네요. 분석 요약. 1위 달성을 위해서는 파이코인당 205달러가 필요하며 이는 이전 계산 결과와 비교하여 현재 비트코인 시총이 소폭 하락했기 때문에 필요한 파이 가격도 소폭 낮아졌습니다. 탑10 진입을 위해서는 파이코인당 1.6달러가 필요하다. 그리고 top 20등에 낑기려면 파이코인당 0.68달러가 필요하다. 이는 파이코인 순환 공급량을 고려할 때 상대적으로 낮은 목표치임을 보여줍니다. 자, 과거보다 확실히 낮아졌어요. 우리 상장했을 때 그때 시가총액 막 10등 안에 낑기나 안 낑기나 막 그렇게 했었는데 시가총액 10등 하려면 1.6달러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이 지폐만 가도 떠났던 사람들이 모두 돌아올 것입니다. 지폐면은 1달러죠. 추세 좋게 쭉쭉 치고 나가고 있었는데 비트코인 때문에 약간 좀 아쉽게 됐습니다. 자, 카페 글은 요 정도 확인을 하고요. 자, 그럼 비트코인이 왜 떨어졌냐? 뉴스룸에서 기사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바쁘죠 오늘.
자, 코인니스는 앱도 있고 사이트도 있습니다. 앱을 다운받으시고 여기 뉴스룸을 시간 나실 때 보시면은 지식이 많이 늘어나실 겁니다. 모든 뉴스들이 다 올라옵니다. 자, 오늘 하락에 대한 이유가 몇 가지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제일 큰 게 아무래도 바로 이겁니다. 이 화면에 보시면은 스트래티지 CEO. 스트래티지 기업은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이죠. 아마 이거 이슈가 제일 크지 않나 싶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제목 MSTR 주가 급락, 스트래티지 CEO 이 경우에 비트코인 매도를 고려하겠다. 자, 스트래티지 기업은 비트코인을 판다고 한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 올라온 소식이 팔 수도 있다, 고려하겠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확 내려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밑에 마이클 세일러 아저씨 보이죠? 비트코인 보유량을 지속적으로 확대해온 스트래티지가 최근 주가 급락으로 인해서 핵심 비즈니스 모델의 경고등이 켜지고 있다. 스트래티지 CEO 펑 레는 최근 인터뷰에서 MSTR 주가가 NAV 아래로 떨어지고 자금 조달 옵션이 완전히 사라질 경우 비트코인을 매도하는 것이 수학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다고 발언하며 시장의 긴장감을 키웠다. MSTR 주가는 올해 7월 최고 457달러까지 치솟으며 시장의 주목을 받았으나 이후 조정을 거치며 현재 약 177달러 수준으로 내려앉았다. 약 60%의 하락폭이다. 이러한 주가 하락은 단순한 가격 조정이 아니라 스트래티지가 유지해온 비트코인 매수 모델 자체에 중대한 압박을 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된다. 스트래티지의 핵심 지표인 mNAV는 MSTR 주가가 실제 보유 비트코인 가치 대비 어느 수준에 위치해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다. mNAV가 1보다 높으면 회사 시총 보유 비트코인 가치보다 높다는 의미로 스트래티지는 이 구간에서 신주 발행을 통해 자본을 조달하고 그 자금으로 비트코인을 계속 매입해왔다. 문제는 MSTR 주가가 더 하락해 mNAV가 1 미만으로 떨어질 가능성이다. 이 경우 신주를 발행하며 기존 주주의 비트코인 보유 지분이 희석되기 때문에 시장은 이를 용납하지 않는다. 결과적으로 스트래티지는 추가 자본 조달이 어려워지고 회사의 비트코인 매수 모델은 사실상 멈추게 된다. 펑레 CEO가 mNAV 1 미만 구간을 수학적으로 신주 발행이 불가능한 구간이라고 표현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펑레는 비트코인을 파는 회사가 되고 싶지 않다고 강조하면서도 MSTR 주가가 NAV 아래로 떨어지고 자본 조달이 막히면 주주 가치를 보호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일부 매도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말했다.
즉 스트래티지는 무한정 비트코인을 매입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며 신주 발행, 자본 조달, 비트코인 매수라는 기존 모델이 작동하지 않는 순간 비트코인을 매도하는 전략이 최후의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의미다. 자, 밑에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한번 보죠. 하지만 최근 MSTR 주가 급락 흐름이 이어질 경우 mNAV가 1 미만으로 내려앉는 것은 시간 문제가 될 수 있으며 그 순간 스트래티지의 주력 모델의 중단과 비트코인 일부 매도라는 중대한 결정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 현재로서는 스트래티지가 계속 비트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환경이 유지되고 있지만 주가 하락이 되면 mNAV가 하락하고 자본 조달이 중단되고 비트코인 매수가 불가되고 비트코인 매도 가능성이라는 구조적 위험이 동시에 커지고 있다. 자, 한 번도 이 기업이 비트코인을 판다는 이야기가 없었는데 그 내용이 이제 최초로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가격이 이제 불안에 떨면서 하락을 한 거겠죠. 자, 이 정도 큰 내용인데 사실 오늘 아침에 떨어진 거 보면 퍼센트로 계산했을 때 생각보다 큰 퍼센트는 아니었어요. 그것도 좀 신기하죠. 자, 우리 파이코인이 가는 데 있어서 이 비트코인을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과거에도 그랬고 미래에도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될 겁니다. 자, 어떻게 흘러가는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고 이제 12월 달이 되었죠. 12월 달에는 이제 미국 금리 인하가 발표가 될 거고 그때는 또 어떻게 반등을 할 것인지 관심 있게 봐야 될 겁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Kim Si hwang 토큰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요청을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